자, 김수현 대 이승빈 선수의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자. 오, 네.
네, 어우, 저 키, 키가 네, 키가 뭐 한 이 미터는 되는 것
오, 우와, 크고, 예. <laughs>
약간 그쵸, 약간 거인 느낌입니다.
같은데.
네.
<laughs> 어, 키가 엄청 크네요.
엄청 크네요, 예.
네. 와.
이야.
약간 이렇게 덩, 뭐, 캐릭터들이 약간 예전 일본 유도만에 나오는 그런 캐릭터들 같아요.
네.
네.
머리 빡빡 밀고.
음, 음, 음.
오, 세미 슐트인가요?
오,
<laughs> 예.
아 진짜 그 느낌인데요?
오. 오.
오, 미들킥인데 헤드킥이 됐어요.
네. 와.
어, 어,
오, 자, 이승빈 선수.
어, 네.
아, 정말 크긴 크네요. 이승빈 선수 키가 백구십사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이 미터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이야. 네.
굉장히 크네요.
뭐 키 신발 신으면 이 미터죠, <laughs> 진짜로.
네.
네. 이야.
저희 케이엠엠에이의 예,
어, 짧아.
오버핸드가 얼굴까지 안 갔습니다.
네.
최장신 선수로 저, 보여지는데요.
네. 와. 어마어마하네요.
네, 자, 이승빈 선수 그냥 키, 키만 또 큰 게 아니에요. 스텝도 있고요.
네.
네, 네, 오, 자, 길게 뻗는
움직임이 좋아요.
오, 오.
스트레이트.
안 그래도 긴 사람이 긴 것만 뻗습니다.
<laughs> 어, 네, 그러니까요. 저 다 총이에요, 다 총.
네, 훅이 없어요.
네.
<laughs> 그냥
네,
<laughs>
안 그래도
오,
네.
긴 사람이
오,
네.
긴 막대기로 멀리서 찌르고 있습니다.
네. 이야.
네, 로우 블로우 어필을 했었습니다.
어우.
어이, 아파.
자, 강력한 로우 킥 이승빈.
예. 와, 근데 이, 야, 이승빈이 약하지 않은데, 네.
자, 네. 아, 김수현 선수가 한번 크게 치고 들어가서 일단은 싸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
네.
자, 클린치에서 오, 자, 이승빈 선수가 한번 후려봤는데요.
어, 어.
바로 일어나는 김수현
네.
약간 타격에서는 답을 못 찾고 붙었습니다.
선수였고요. 어, 자, 지금 자, guillotine choke 시도할 수도 있는데요. 아,
저 정도 팔 길이면은 한 팔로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한 팔로 해서 반대쪽 겨드랑이에 넣어서 잠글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네.
오, 자, 바디 knee kick.
오.
아우, 자, 자, knee kick 서로 한 번씩 주고받았는데,
레이세포 대 세미 슐트가 생각납니다.
네, 네, 네. 아, 진짜, 네.
부메랑 훅이 닿지 않아, 아, 닿았죠. 다운 시켰었죠.
네.
네.
정말 세미 슐츠가 연상, 연상되는 정말 큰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허벅다리 한번 쳤던, 자,
오!
오.
오,
방금 잘
네.
네.
맞췄습니다.
네.
어, 김수현 선수도 저력이 있네요.
네.
네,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클린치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김수현 선수.
자, 다시 목을 깊게 잡고 있는 어, 자, 다시 한번 오, 자,
어, 뒤꿈치로 허벅지를
네.
뒤꿈치로 네.
콕콕콕 찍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승빈 선수. 오, 자, 안면, 자, 방금 위험했죠?
네.
어, 어,
오, 바디,
어,
어, 어.
오.
어, 이야.
야,
오.
어.
진짜 까다롭네요.
네.
네.
저, 저 이분이 진주에서 오셨나요?
오.
네.
아니 뚫고 들어가려면은 몇 걸음을 걸어 들어가야 돼요.
네. 저기 네덜란드 같은 곳인가요?
네. 네.
<laughs>
어, 정말. 자, 이승빈 선수는 뭐 엠엠에이 일 년 거의 이 년 가까이 수련을 했고요. 네.
네.
전적도 좀 꽤 있습니다. 네. 아, 아.
물론 제가 항상 중량급에서 하다 보니까 실제로 뭐 이 미터인 선수들이랑도 한 두세 번 시합을 했었는데 차라리 그때 한 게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량급 선수들 다 키 백팔십 중후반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하나같이 큽니다.
이야.
아.
자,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네, 상당히 중요하겠죠.
네. 음. 자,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김수현 극복 가능할 것인가?
오.
아.
자, 이승빈 다시 무에타이 클린치에서 바디.
아, 아, 저거를 빠져나가는 것조차 쉽지
어.
네. 아, 쉽지
않습니다.
이야, 예, 그거 생각나네요.
않어요. 네.
저, 저 마이클 비스핑이 엘비스 뭐랑 싸울 때 뭐 무릎으로 이렇게 막 찔러넣지 않았었나요?
네.
어, 아파.
음. 아이고. 자, 다시 어, 돌려내는 이승빈
오,
자, 저 김수현 선수는 저기서 뭐 해야 됩니다.
선수였고요. 자, 싱글 레그 김수현 선수. 네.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재미없습니다.
네.
자, 다시
자,
어,
어.
야, 저 키 큰 선수들이 뺨클리치 잘 쓰면 진짜 귀찮거든요.
네. 어, 진짜 까다롭죠. 네.
빠져나오다 체력 다 씁니다.
네.
오, 바디 knee kick 이승빈.
어,
자, 하지만 김수현 선수는 일단 계속해서 잘 붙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케이지에 확실하게 몰아넣고요. 어, 자, 떨어져 나가는 김수현 선수.
네.
자, 다시, 어휴,
오, 자, 프론트 킥 이승빈.
어휴.
오, 자, 원투 길게.
그러게 안 빠르잖아요. 아, 안
네.
오, 네.
빠른데 임팩트 꽂히는 소리가
어, 너무 많이
네.
달라요.
맞는데요. 자, 김승현, 김수현 너무 많이 맞습니다.
아, 자, 너무 많이 허용합니다.
자, 좀 클린치로.
자, 이렇게
어,
아,
경기 중단. 어휴,
와.
어,
케이지 상단에 어깨 동무가 가능하군요.
어깨 동무하고 발을 걸었어요, 그냥.
네.
네, 어깨 동무가
네.
자, 네, 어, 자,
가능한 거군요. 케이지 상단에 저렇게 편하게.
어마어마하네요.
네.
이승빈 선수가 정말 무섭게 몰아쳤습니다. 네. 자, 이 라운드.
네. 자, 엠엠에이 팩토리하대 이승빈 선수의 티케이오 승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야, 저런 선수는 어디서 데리고 오는 거죠?
네. 아.
약간 시,
네.
오, 아, 또 해말래요.
오. 네. <laughs> 네.
약간 안실이 떠오르네. <laughs> 네, 아니 약간 안실이 떠오르는 강력합니다.
안실, 세미 슐츠, 안실, 뭐.
아, 다 세계적인 <laughs> 어마어마한 선수들이니까요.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동메달이 아니고 로즈 골드입니다.
네.
로즈 골드입니다, 여러분.
네.
네.
어, 저러니까 좀 닮았네요.
네.
네.
음. 아, 근데 이 이승빈 선수처럼 이렇게 큰 상대를 어떻게 싸워야 될까요?
와, 팔 길, 팔 길이가 진짜.
네.
레슬링 해야죠.
맞습니다.
그쵸. 이 표도르 선수처럼 이 샘 슐트와의 경기에서 표도르 선수가 이제 한번 싸잡고 takedown하고, 네, 그라운드에서 정말 pounding으로 엄청 많이 이제 타격을 줬었는데.
네.